안녕하세요. 사고부TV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헤어지고 나서 한 달 동안 어떤 심정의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헤어지고 나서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잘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헤어짐이라는 건 왜 오는 걸까요? Case by case겠지만 제일 1번은 소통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소통이 안 된다. 즉, 남자와 여자는 머릿속에 있는 뇌 구조가 달라서 타고난 본능 자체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는 좌뇌가 발달돼서 굉장히 논리적으로 연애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여자친구의 입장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고 오히려 본인의 입장과 감정이 우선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싶거나 아니면은 사소한 부분에서 여자친구가 자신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래요. 근데 여성분들은 반대인 게 우뇌가 발달돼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연애를 하고, 그리고 사랑을 받고 싶고 기대고 싶은 본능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남자친구가 자신한테 다가왔던 감정과 지금의 감정을 자꾸 많이 비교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한테 서운한 게 생기는 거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한테 불편함이 생기는 거고, 존중받지 못하다 보니 이런 악순환의 사이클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결국 헤어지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에서 기본적인 인사이트를 형성을 하시고 연애를 할 때 우리는 처음부터 같지 않고 다르고 서로 소통을 하지 못하면 결국은 헤어진다라는 그런 인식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연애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결국 소통 때문에 다들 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중요성과 그 부분에 대한 가장 자신만의 인사이트를 꼭 형성해서 연애를 해야 조금이나마 변화가 생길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헤어짐이라는 그 상황에 대한 어떤 후폭풍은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헤어지고 나서 한 달 정도가 되면은 장기적존에 해당이 됩니다. 즉, 내가 상대방한테 쉽게 연락을 해서 쉽게 반응을 얻어낼 시기가 아니라는 거죠. 즉, 처음에 헤어졌을 때 헤어진 지 24시간이나 며칠 안 됐을 때는 나에 대한 믿음은 없지만 감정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술을 먹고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술을 먹고 찾아가거나 아니면 그냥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도 상대방이 굉장히 내치기보다는 나에 대한 어떤 반응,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고 미안해하고 장문으로 길게 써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합니다. 그 의미는 감정은 남아있고 하지만 다시는 만나기에는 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감정에 대한 표현을 해주는 것 뿐이에요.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서 한 달이 지났다는 거는 이미 자기는 한 달 전에 그런 얘기를 다 했고 나는 이제 당신과의 함께하는 연애가 아닌 나 혼자만의 어떤 일상에 많이 적응하려고 노력 중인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내가 상대방한테 연락을 하고 싶다, 그리고 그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정말 후폭풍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미 모든 상황이 다 끝났는데도 내가 이 사람과 다시 만나면 어떨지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별을 통보한 사람이든 통보를 받은 사람이든 둘 중에 한 명은 분명 후폭풍을 겪을 확률이 크고요. 둘만의 교감이 있었다면은 둘 중 한 명은 분명 후폭풍을 겪을 겁니다. 매달리는 쪽에서도 초반에 매달리고 미련이 없어질 수도 있고, 처음에 미련했던 이별을 통보했던 입장에서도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추억이나 잘해줬던 기억들이 생각이 나서 후폭풍 아닌 후폭풍이 굉장히 자기 자신에게 많이 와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심리적 변화를 겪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헤어지고 나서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선연락입니다. 즉 재회 가능성은 여지가 생겨야 되는 건데요. 여지라는 건 선연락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의미를 많이 부여하는 게 카톡 프사에 내가 찍어준 사진이나 우리의 추억 사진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나를 겨냥한 슬픈 글귀가 올라오거나 혹은 인스타 혹은 SNS, 페북을 통해서 나랑 관련된 사진이나 그런 것들을 지우지 않은 상태로 뒀을 때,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내 얘기를 묻고 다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혹은 많이 외롭고 힘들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 그런 감정의 변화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선연락이 재회 가능성입니다. 즉 이미 내가 그 사람한테 많이 매달렸던 기억에 대한 어떤 상대방 입장에서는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도 남아있고 내가 이미 매달렸다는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또 감정적으로 대응하거나 연락을 했을 때 무응답으로 일관하거나 아니면은 먼저 말을 끊거나 아니면 밀어낼 확률이 큰 거죠. 그래서 사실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는 존버하는 방법밖에 없거나 SNS나 아니면 프사에 잘 사는 사진을 올리는 그런 방법으로 유도하는 방법밖에는 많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안에서 자신만의 어떤 돌발을 자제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을 스스로 인사이트를 세워서 기다리는 걸 추천합니다. 결국은 믿음이 아니라 그리움으로 재회하기 위해서는 재회 가능성 선연락이 먼저 와야만 합니다. 그 연락을 오게 하기 위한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도 있겠지만 다른 방법도 물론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결국은 내가 먼저 연락하면은 같은 상황이 반복될 확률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일단 기다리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 건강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고부TV 조일영이었고요. 제가 네이버에서 사랑은 고백에서부터라는 그 카페를 운영 중입니다. 회원을 가입을 하시면 여러 회원분들의 후기와 성공사례를 읽을 수 있고 같이 소통도 가능하니까 많이 가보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이별로 힘든 분들에게 1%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구독, 추가, 좋아요, 댓글 알림 해주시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드리고 끝낼게요. 사고보 햇님들 안녕.